파란색. 어, 뭐야? 후후. 어? 뭐야? 복도의 벽에 기대어 고개를 숙인 채 얼굴을, 어깨를 떨구었다. 기분이 나빠진 그녀에게 방에서 쫓겨났다. 어쩌면 당연하다. 만난 지 며칠도 안 된 화가의 무례한 말. 아직 어린 소녀에게 난 대체 왜 그랬을까? 아니, 무슨 말을 했던가? 아니, 아니면 그냥 스토리가 넘어간 건가? 나 잠깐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아니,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소녀가 초상화 작업을 방해하는 이유. 하인들이 들려주는 수다에서 추측은 했지만 어젯밤 확신했다. 결국 그녀는 대체품이다. 노인이 사랑에 맞지 않는 누나의 대역. 그래, 이건 알고 있어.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나고자 아름답고 상냥했던 누나의 환상을 쫓는 노인. 그래서 그녀는 누나를 쏙 빼닮은 소녀를 양녀로 입양했다. 그래, 여기까지 알고 있고. 소녀는 지시대로 누나와 같은 옷을 입고 같은 꽃 장식을 하고 매일 밤 동생을 재우러 갔다. 그러나 노인이 바라는 것은 기억 속 어린 날의 누나였고 그걸 위해 초상화가 필요했다. 노인이 만족할 초상화가 완성되면 나이를 먹게 될 소녀는 언젠가 쓸모없게 되리라. 그렇게 되면 소녀는 토, 그렇게 되면 소녀는 또다시 외롭게 버림받는 신세가 되어버릴 것이다. 아, 그래서 그림을 방해한 거였구나. 이제 자기가 그려지면 이제 쓸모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방을 어둡게 하고 화가들을 괴롭혀서 그림을 못 그리게 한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모르고 있었다. 자신이 지닌 유일무이한 아름다움을, 그 가치를. 석양 속에서 빛나던 그녀의 아름다움은 지금도 내 눈을 의심케 한다. 그녀의 존재는 어두운 내 그림에 찬란한 빛을 선사해 주리라. 나는 그녀를... 방 안에서 소리가 들렸다. 뭔가 떨어지는 소리다. 헐, 설마? 조심스럽게 천천히 방문을 열어보았다. 이틀 전과 마찬가지로 석양이 스며들고 있었다. 그리고 열려있는 창문. 뭐야, 뛰어내린 거야? 소녀가 안 보인다. 방 안에는 캔버스만 남겨져 있다. 노을빛에 빨갛게 물든 커튼이 바람결에 펄럭였다. 뭐야? 창문이... 누나는 그 방의 창에서 떨어져서 불길한 예감에 창가로 달려갔다. 저녁 노을이 너무 눈부셨다. 아래 보이는 화단에는 선명한 붉은색이 펼쳐져 있었다.
아, 그 이상 생각하기도 두렵다. 헐. 도대체 나는 무슨 짓을 했단 말인가? 아니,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이래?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하녀들이 서둘러 간신히 숨 마시는 소녀를 방으로 옮겨왔다. 침대에 피가 번진다. 누가 봐도 이미 가망은 없어 보였다. 공포와 호기심으로 하녀들이 나지막하게 수근거렸다. 이 방의 원래 주인의 저주라고. 그러나 모습을 드러낸 동생, 아니 노인은 침대 위의 광경을 보고도 담담한 표정으로 창가에 몸을 기대려 저물어가는 석양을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다. 주름진 손에는 방구석에 나뒹굴던 빈 새 장이 들려있었다. 잠시 후 그는 침대로 다가가 정신 잃은 손을 일으켜서 캔버스 앞에 앉혔다. 하녀들이 비명을 질렀다. 정말 기괴한 모습이었다. 머리가 손발 이미 꺾여. 어! 그려라. 창문에서 새를 놓쳐버렸어. 노인이 완전 제정신이 아니네. 생각했던 것보다 더 제정신이 아니었어. 창문에서 새를 놓쳐버렸어. 먹이를 주려고 새장을 열었는데 그만. 아, 그러니까 누나가 그 새를 잡으려다가 그만 창문에서 떨어져 죽어버렸던 거였구나. 울고 있는 내게 누나는 나무에 앉은 새를 잡아주려다가 하다가 창문으로 떨어져서. 뭐야? 뭐야, 왜 이래? 아름다운 누나의 목과 팔은 시든 꽃처럼 꺾여. 저물어가는 석양에 빨갛게 물들어져. 그리고 파랗게 변해갔어. 그 순간의 아름다움을 내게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나는 보고 싶다. 그려라, 이 애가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아니 뭐야? 왜 이래 이 양반? 아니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이 순간의 아름다움을 캔버스에 담아내라. 아 뭐야 그럼 뭐야 그럼 죽이려고 하는 거였어? 뭐야 이거 노인이 큰 그림 그리고 있던 거야? 잠깐만. 뭐지 이 귀걸이는? 이런 걸 누나는 걸친 적 없어. 안돼 귀걸이! 내가 정원에서 만든 꽃장식을 누나는 언제나 좋아했었어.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하, 일단 하라니까 하는데 일단은 뭐라고 있어? 그려. 너는 화가잖아. 화가라면 이 아름다움을 그려내야만 해.
아니 어떡해. 일단 해, 일단 뭐 그냥 해? 잠깐만, 어떻게 이거 계속 해야 되는 거야? 보아라, 이걸 봐. 이렇게나 이렇게나 아름답잖아. 정신을 차렸더니 나는 내 아틀리에에 있었다. 언제 돌아왔는지, 그에 무슨 일이 있던 건지, 노인은? 소녀는? 눈앞에는 그 소녀였던 그림이 있었다. 몇 번이나 덧칠한 색이 치덕치덕 뒤섞여 원형을 알기 어렵다. 내가 그렸던 그 어떤 그림보다 어둡기 그지없, 그지없다. 내가 빼앗아버린 것이다. 그녀의 찬란한 빛을. 이 검은 캔버스는 소녀의 원한이며 나의 후회이다. 나는 그녀를 아틀리에 지하 깊숙이 넣어두기로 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된 거였구만. 그때 그녀는 아직 간신히 숨쉬고 있었다. 한쪽 눈으로 슬픈 듯 허무하게 나를 보고 있었다. 피와 석영으로 물든 공허한 붉은 눈동자를. 나는 평생 잊을 수가 없으리라. Oh my God. 그때로부터 많은 세월이 흘렀다. 나이가 들어 병이 든 나는 그 노인이 두려워하던 죽음이 내게도 다가옴을 느낀다. 마지막까지 나는 그림에 혼을 불어넣지 못했다. 잠겨진 아틀리에 지하실, 어두운 방에 아직도 소녀는 있다. 그녀와의 약속을 못 지킨 나의 붓은 아무것도 그릴 수가 없으리라. 그러나 만약... 어, 문이 사라졌어! 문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여기 계단, 아직 계단 가지 마자. 오시, 일단 좀 더 뭘 뒤져, 뒤져보자. 어, 고양이! 어? 귀걸이가 반대로 되어 있다. 귀걸이! 잠깐만. 귀걸이. 검은 그림. 뭐야? 어, 이거, 잠깐만. 왜 이렇게 커? 여기 맞지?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궁금한데 만약 여기서 이상한 색깔 칠하면 어떻게 될까? 아, 미, 진짜 이러, 진짜 분위기, 여러분 진짜 마, 약간 분위기에 진짜 좀 몰입하고 계신 분들 있다면 진짜 죄송한데 진짜 만약 여기서 다른 색을 칠해보면 어떻게 될까? 갑자기 궁금해졌네. 아, 한번 해볼게요. 미안해요. 궁금해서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약간 좀 빨간색이 보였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 주위가 어둠에 감싸져 온다. 아, 이렇게 죽는구나. 눈을 떠보니 이미 깊은 밤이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 기억. 그냥 어두운 거네, 진짜 그냥. 그 그림에 다시 소녀가 돌아오려나? 자, 파란색. 어, 뭐야? 후후. 어? 또 왔어? 당신 정말 이상한 화가로군. 오! 모처럼 잠이 들었는데. 어, 칠 일째! 잤다가 일어나고 일어나면 자고. 화가란 정말 속 편하네. 하지만 덕분에 기억해냈어. 나를 그린 화가의 일을. 그와 지낸 육 일, 아니 칠 일간. 뭐? 어째서 내가 창문으로 뛰어내렸냐고? 내가 아니야. 떨어진 건 모델이었던 그 애야. 나는 캔버스 너머로 지켜보았을 따름. 분명 그 누나의 저주였던 것 아닐까? 똑같이 창에서 떨어져 죽어버렸지. 같은 방에서 같은 모습으로 같은 행동을 했으니 최후마저 똑같은 죽음에 이르지 않았을까? 아니 왜 그렇게... 후후후. 남의 죽는 모습을 언급하다니 뭔가 불경스럽네. 하지만 정말로 안타까운 죽음. 그 후로 나는 위에 많은 덧칠이 되어 어둠 속에서 긴 시간을 보내는 동안 잊어버렸어. 왜 내가 그려졌는지, 누가 나를 그렸는지, 모델인 그 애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가 계속 이어졌어. 아마도 나는 아직 미완성일 거야. 눈앞에 있던 사람들도 그런 생각이었겠지만. 아, 좀 난폭하게 군 것은 사과할게. 초상화는 초상화답게. 모델이었던 애의 모습에 닮으려고 했던 거지만 너무 열중에 힘이 들어가 버려서.
그래, 당신도 그 화가랑 닮았어. 여태껏 내게 왔던 어느 누구보다 어두운 사람. 엿새째 스케치를 받아보았지만 석양? 어두운 풍경의 그림만 가득. 나도 보면서 어두워지는 느낌이었어. 하지만 그 사람은 스케치를 보여주면서 이 일이 끝난 후에도 그림을 그려주고 싶다고, 그런 어두운 그림쟁이가 나를 전속 모델로 하겠다니. 정말 이상한 사람이야. 너무 불쾌해서 바닥에 스케치를 던져버리고, 아, 그럼 그 말이 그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려주고 싶다 이 말이었구나. 그리고 불쾌해서 바닥에 스케치를 던져버리고 방에서 쫓아냈지. 아, 내가 아니라 모델이었던 얘가. 그러나 실은 그에게 악의가 있었던 건 아닐 거야. 거울 앞에서 여자끼리의 비밀을 말하면, 말하는 건 안 되겠지? 나는 지금도 그의 어두운 색을 기억해. 그애도 그의 초상화인 나도 계속 그 사람을 괴롭혔지. 이제 끝내야만 해. 고마워, 말없는 화가씨. 미술상에게도 인사 전해줘. 당신의 실력을 높이 샀었어. 당신 자신이 그린 그림도 분명 나아질 거야. 자신감을 가져. 내가 인정하는 화가잖아. 나는 글쎄 큰 미술관에 전시해주길 바래. 주위에는 유명한 화가들의 작품과 나란히 과일이랑 과자가 홍차랑 그림에 말상대는 새와 고양이 그림을. 아, 고양이는 새와 떨어뜨려 놔야 돼? 아니 왜 목을 꺾으면서 말해? 무섭게. 일단 그려줄게. 과자, 홍차, 마카롱, 아, 그냥 과자, 과일, 그 홍차, 그리고 고양이와 새 떨어뜨려서 해줄 테니까 <laughs> 목 꺾지 마. 미안해, 목이 휘어졌네. 소름 돋게 왜 그래? 이제 그만 천을 덮어줄래? 눈부시면 깊은 잠을 못 자니까. 이번엔 잠에서 안 깨어나도록 조명이 어두운 전시실이 좋겠어. 언젠가 당신의 그림이 장식되어지기를 기대해. 그때까지 실력을 갈고 닦기를. 잘 자. 시다. 아, 왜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올라가? 좀 빨리 좀 올라가.
쇠약한 몸을 일으켜 지하실로 가는 계단을 천천히 내려간다. 심장이 아프다. 날은 이미 저물었다. 지하실 문에 다다랐다. 몇 겹의 자물쇠를 떨리는 손으로 열었다. 나는 약속했었다. 만약 그녀가, 그녀가 아직 기다려준다면. 어, 그림이 사라졌다. 이봐 친구, 어떻게 지내? 신작 구상은 아직인 건가? 기껏 전망 좋은 방을 구해놨는데도 창문도 열지 않고 틀어박히다니. 뭐 아무래도 상관없지만. 오늘은 보여줄 그림이 있어. 어, 이거 처음 아니야? 아, 천을 거둘 때는 조심하길 바래. 강한 빛을 주의해야 한다네. 그녀가 싫어할 수도 있어. 뭐야? 무슨 일 있어? 아까부터 듣는 둥 마는 둥 정신 딴 데가 있는 것 같아. 뭐야, 이거 처음이잖아. 안 돼, 안 돼. 해질녘이라 커튼 열면 빛이 들어온다고. 핸드폰. 어찌된 일이야, 갑자기 핸드폰을 들고선. 마치 꿈이라도 꾼 듯한 얼굴이네. 뭐 금방 괜찮아지겠지. 이 그림을 본다면. 다 기억하나 봐. 너에겐 이 그림이 어떻게 보여? 푸른 꽃을 장식한, 장식한 소녀가 보이는지 어라? 어라라? 이게 무슨 일이지? 어떻게 이럴 수가? 분명 여자의 그림이 그려져 있었는데. 뭐야? 약간 우울한 느낌의 저주라도 걸린 듯한 소녀. 분명 그려져 있었는데. 낡아서 곰팡이도 피었지만 이렇게 하얗진 않았는데? 색이 바래서 갈라져 버린 건가? 하긴 특별히 보존 처리도 안 했으니. 젠장, 이걸로 한몫 벌 거라고 생각했는데. 할 수 없지. 미안하지만 이 그림 좀 맡아줘. 네 신작이 완성되면 팔아줄 테니까 부탁해. 그림은 하얗게 바래있다. 금방이라도 부서져 내릴 듯하다. 어! 커튼을 열었습니다. 이 일이, 이 일이 끝난 후에도 또 널 그리고 싶다. 산과 강, 그리고 바다, 여러 가지 풍경 속에서 누구의 대신이 아닌 너를, 석양에 빛나는 너를 그려보고 싶다. 아, 끝났다. 와. 어, 뭐야. 어, 이게 화가랑 소녀인가 보네요. 아, 재밌었다. 아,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laughs> 어, 이거, 이거 그거네. 지금 이거 소녀가 그리, 화가의 그림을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방에서 쫓아냈죠. 아, 이게 화가가 그거네. 그 또 그, 당신, 널 또 그려주시고 싶, 널 또 그려주고 싶다고 했고, 그 소녀가 불쾌하다는 듯이 그림을 던져버리고 방에서 내쫓았다. 아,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보여주는 건가? 왜, 왜 창문에서 떨어졌는지 보여주는 건가, 이제? 자, 소녀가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느려? 좀 빨리빨리 좀 해봐. 좀 답답하다. 좀 답답하다, 이제. 오. 창문을 열었습니다. 설마 뛰어내리게? 그냥? 진짜로? 아, 소리 왜 이렇게 커? 잠깐만 좀 늦, 낮출게요. 뭐지? 난 바로 뛰어내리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그건 아니네요, 다행히도. 어? 자, 귀걸이 상자를 들고 갑니, 들고 옵니다. 어, 귀걸이 건다. 어? 자, 바람에 그림이 날려가고. 헐! 헐, 그림 주우려다, 그림, 그림 잡으려다 떨어진 거였어? 헐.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노인이 왔고. 헐. 어라? 눈부셔.
하, 처음에 말했잖아. 강한 빛은 그림에게 안 좋다고. 역시 당신은 고약한 화가야. 하지만 성향에 비친 나도 제법이지? 그 사람도, 그 사람도 보고 있을까? 상자. Thank you for drawing me. 와, 와, 이렇게 끝나네. 아, 재밌게 플레이했다, 진짜로. 뭐야, 이건? 고양아? 나중에는 뭐야? 그냥 이제 잘 가라고 인사하는 건가? 어? 헐. 헐, 그림. 와, 바다에 놓여진 것 봐. 바다 보고 싶다고 했잖아. 아, 이렇게 끝났네. 와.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그 저주소녀 아틀리에라는 모바일 게임을 플레이해봤는데요. 네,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와, 이게 좀 진지한 스토리하고 이제 또 이게 퍼즐도 풀어가는 재미도 있고, 이제 풀어갈 수 이제 스토리 이제 하나씩 맞춰가는 스토리도 이제 보는 재미가 있어서 생각보다 꽤 만족스럽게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이게 퍼즐도 푸는 것도 꽤 재미도 있었고, 제, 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네, 그럼 저는 다음 모바일 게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